자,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액정 필름입니다. 저 KJH 액세서리, 게임 액세서리 좀 잘 만드는 회사예요. KJH사의 자, 라이트 액정 필름이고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예, 뭐 붙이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로 음, 라이트에 액정을 닦으신 후에 이렇게 잘 맞추셔가지고 끼신 후에 마지막 도포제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품을. 뭐 간단합니다. 구성품은. 자, 액정 유리, 그 다음에 그 안에 붙일 수 있는 구성품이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일단 액정 유리부터 한번 볼게요. nine H 두께 굉장히 두꺼워요. 보시면 보이시려나 안 보이시겠죠? 어, 굉장히 좀 두꺼운, 어, 유리입니다. 두꺼워요. 굉장히 두꺼워서 액정 보호를 좀 잘할 것 같아요. 이렇게, 음, 이렇게 안전하게 기스가 나지 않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 먼지 제거할 수 있는, 이제 액정을 붙일 때 먼저 위에 있는 액정 위에 있는 먼지를 제거할 때 필요한 스티커입니다. 이 스티커로 붙여주시면은 먼지가 제거가 되겠죠. 그 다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물, 알콜 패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뭐지, 그 먼저 붙인 후에 먼지를 제거한 후에 알콜 요 물 티슈 같은 거요. 물티슈 한번 닦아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안경 닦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도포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뭐 마지막에 가이드 스티커가 있는데 요거는 뭐 필요에 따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상 wooristyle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